이 그림은 전 세계를 몇 년째 괴롭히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구조도입니다. 붉은색 원 안의 숫자 이만 구천구백삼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구성하고 있는 염기서열의 수인데요. 이 이만 구천구백삼 개의 염기서열 각각에는 A, C, G, U 네 글자의 정보가 들어가 있고, 이 유전자 정보를 설계도로 만들어지는 게 왕관 모양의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인체 내에서 약 삼만 개의 데이터를 새로 생성된 바이러스 내에 복사하게 되는데, 이 유전자 정보를 복사할 때 백만 번에 한 번꼴로 글자를 잘못 베끼거나 중간에 빼먹거나 아니면 하나가 더 들어가는 일이 생기게 되는데, 과학적으로 이걸 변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수많은 변이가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바이러스의 구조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지만, 반복해서 변이가 일어나게 되면 기존의 바이러스와 다른 양상의 바이러스가 생성되는 일이 생깁니다. 대표적인 게 알파 변이와 델타 변이죠. 변이 중에서도 전파력이 강한 바이러스가 살아남아서 결국 퍼지게 되는데요. 얼마 전 남아공에서 델타 바이러스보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확산하고 있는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붉은색이 델타 바이러스, 파란색이 신종 변이 바이러스인데 확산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남아공 정부는 십일월 구일 확인한 이 변이에 대한 정보를 이십사일 세계보건기구의 더블유에이치오에 보고했고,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례적으로 보고를 받은 지 단 이틀 만인 이십육일에 오미크론이라고 명명하며 우려 변이로 분류했습니다. 미국 질병관리청의 대응을 보면 더 확실한데, 이제까지 델타 변이 제외하고는 브이오씨, 즉 우려 변이가 없었는데 단 이틀 만에 우려 변이로 바로 상향시켰습니다. 각국은 매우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영국과 이스라엘을 시작으로 이유, 미국, 우리나라까지 남아프리카에서 오는 항공편의 운항을 중단했고, 심지어 이스라엘은 이 주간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전면 금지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변이는 무엇이 어떻게 다르길래 각국이 이렇게까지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일까요? 우선 변이의 양상입니다. 붉은색 원으로 표시한 부분이 오미크론 변이인데, 최근에 유행 중인 델타 변이에서 일부 변이된 것이 아니라 유행이 한참 지난 초기 변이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변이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바이러스가 인체에 감염을 시키는 주요 부분인 스파이크 유전자만을 따로 떼서 분석한 자료인데요. 기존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현격하게 많은 종류의 돌연변이가 일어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변이가 에이즈 환자로부터 일어났을 가능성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세계 최다 에이즈 감염국으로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양성자가 팔백이십만 명이나 있는데, 에이즈 환자의 약해진 면역체계 속에서 코로나십구의 감염기간이 길어질수록 돌연변이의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인데요. 보통의 면역체계를 가지고 있는 건강한 사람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면 칠 일에서 구 일 정도면 대부분 타인에게 감염이 불가능할 정도로 바이러스의 양이 감소하는데, 실제로 이전 에이즈 감염자에 대한 코로나십구 연구 결과 바이러스가 사멸하지 않고 몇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돌연변이를 생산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가설대로 에이즈 환자가 코로나에 걸렸고 그 이후로 계속 무증상 상태에 있었으나 최근 타인에게 감염을 시킬 수 있을 정도로 변이가 진행되었다면 이러한 미스테리들이 다 풀리죠. 결국 중요한 요소는 이 바이러스의 전파력과 위험성일 텐데요. 데이터가 적은 것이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기존 델타 바이러스도 높은 감염률을 가지고 있었는데 현재의 감염 증가세를 보면 기존 감염자나 백신 면역자에게도 재감염이 되는 거 아닐까 하는 것이 첫 번째 우려인데요. 미국 전 에프디에이 국장인 스콧 고틀립이 남아공의 감염 데이터를 살펴본 결과 델타 바이러스보다 전염성이 강한 것은 사실이고 돌파 감염도 나오겠지만 백신이 무력화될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발언했습니다. 사태 초반의 감염 재생산 지수도 일 점 구삼으로 남아공 전국 평균 일 점 사칠보다는 높지만 델타 변이 초기에 추정 재생산 지수가 오에서 구였고 남아공의 백신 접종률이 현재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라는 걸 감안하면 전염력이 델타 변이의 다섯 배에 달할 거라는 등 자극적인 언론의 타이틀은 좀 과도한 우려 같고, 전염력만큼 중요한 게 치명도인데 개인적으로 이번 오미크론 변이의 치명도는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들보다 매우 낮은 수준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변이하기 전 감염된 것으로 보이는 바이러스의 마지막 변이가 올해 초이며 전파가 많이 되지 않은 유형이었고 한 번에 수십 개의 변이가 동시에 이루어졌다는 것은 환자가 바이러스에 감염된 상황에서 최소 육 개월 이상 생존했을 확률이 높고 그만큼 치명도도 약화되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남아프리카 의사회에서는 오미크론 변이가 아직 경증의 질병만은 일으켰다고 밝혔습니다. 양성반응 스물네 명 중에 절반 이상이 예방접종 미실시자였으나 감염자 중 누구도 후각이나 미각상실 증상이 없었고 근육통, 피로감, 기침 등 가벼운 증상 외에 다른 증상이 없었다고 하네요. 너무 많은 변이가 동시에 겹치면 바이러스의 적응력을 떨어뜨려서 오히려 약해진다는 평가도 있고, 변종이 거듭될수록 전파력은 높지만 치명률은 낮아진다는 걸 생각하면 델타 변이 때의 유럽처럼 확진자는 증가하더라도 중증 환자의 비율은 감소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듯합니다. 다만 남아공의 육십 세 이상 인구 비율이 육 퍼센트 정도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육십 세 미만의 코로나 치사율이 영 점 이 퍼센트인 걸 감안하면 다른 국가에 이 바이러스가 본격적으로 퍼졌을 때 치명률이 다시 산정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화이자의 게임 체인저, 먹는 치료제가 다음 달 안으로 긴급 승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모더나와 화이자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의 경우 백신 개발과 출고까지 백 일이면 된다는 분석이 있으니 어느 정도의 부침은 있겠지만 데이터가 수집됨에 따라 시장은 충격으로부터 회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전 세계적으로 마스크, 방호복, 라텍스 장갑의 시대가 다시 찾아오지 않을까 합니다. 영국은 다시 대중교통과 상점 내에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고, 이미 지난주 금요일 글로벌 라텍스 장갑, 마스크 관련 기업의 주가는 폭등했지만 국내 시장은 반영을 못하고 관련주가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희망적인 관측도 있습니다. 이번 오미크론 변이체가 예상대로 전파력은 높지만 치명도가 낮아서 델타 바이러스를 대체할 수만 있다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인데요. 단기간에 염기서열이 거의 비슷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연속적으로 걸리는 일이 없기 때문에 기존에도 전파력이 약한 변이들이 더 전파력이 강한 변이에게 밀려서 소멸했었기에 기대해 볼 만한 상황입니다. 방금 전 보신 기사의 제목과 같이 오미크론 변이가 하늘의 축복이 되길 바라고, 이제 미국이 아침에서 본격적으로 깨어나기 시작하면서 밤사이 많은 뉴스가 쏟아져 나올 텐데 긍정적인 소식들과 함께 시장이 냉정함을 빨리 되찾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